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썬 101런 20강 수열 문제입니다. 오늘은 수열에 관련된 세 가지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첫 번째 문제, 수 나열하기 1입니다. 문제를 읽어볼게요. 어떤 규칙에 따라 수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을 수열이라고 한다. 오늘 우리 문제 풀어야 되는 세 가지 전부 다 이 수열에 관련된 문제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숫자들이 있으면 이 숫자들의 규칙은 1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 숫자를 만들 때 3을 더하고 또 그 다음 숫자를 만들 때 3을 더하고 이렇게 3을 더해서 숫자들을 만든다는 게 규칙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떤 수를 점점 더해가면서 만드는 수열은 앞뒤 수들의 차이가 같다고 해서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수열 개념이 아마 제 기억으로는 고등학교 때 수학에서 나오는 개념일 거예요. 그래서 뭐 초등학교 친구들이나 중학생 친구들이 와, 이거 엄청 어려운 수학이라서 머리 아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에서 규칙을 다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를 수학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코딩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설명으로 충분히 해결을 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거는 영일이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수열을 자동으로 계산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필요한 거 세 가지. 시작하는 값. 이제 이렇게 등차 수열을 만들 때 맨 처음에 시작하는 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등차. 이 등차라는 게 얼마를 더할 것인지 여기 이 수열에서는 등차가 3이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 더했을 때 몇 번째 숫자를 찾을 것인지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숫자는 1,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숫자는 10 이런 식으로 몇 번째인지를 나타내는 정수 n 세 가지를 입력을 하고 그 n번째 수열의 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짜는 게 목표입니다. 입력의 규칙은 시작값, 등차의 값, 몇 번째 수를 의미하는 정수 n 세 개가 공백을 두고 입력이 되고 출력은 이 n번째 숫자를 찾아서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위에 있는 수열 1에서 시작해서 3씩 등차를 가지고 있는 수열에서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요렇게 규칙에 맞게끔 숫자를 집어넣으면 정답 13이 출력이 되는 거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맨 처음에 기본적인 것부터 할게요. A와 D와 N을 입력부터 받겠습니다. input.
A, D, N 입력 이렇게 적고 이거를 입력받은 다음에 잘라서 변수에 각각 넣어줘야 되겠죠? split으로 잘라줍니다. 그러고 나면 요 세 가지는 숫자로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int로 바꿔줄게요. int a, d도 int d, 그 다음에 마지막 n까지 int로 바꿔주고 여기서 이 세 가지 숫자를 가지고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해주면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방법은 그냥 한 줄로 계산을 끝내서 프린트를 하는 겁니다. 수열의 n번째 숫자를 찾기 위해서 요거를 가지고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 문제에서처럼 처음 시작하는 게 1이고 3의 등차를 가지고 있고 다섯 번째 숫자를 찾기 위해서는 처음에 여기 1에 1이라는 숫자에서 시작을 해서 등차, 그러니까 3을 몇 번 더하냐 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해요. n이 5라고 해서 3을 다섯 번 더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숫자에서 한 번 더하면 두 번째 숫자가 되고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d라는 값이 더해지는 거는 n-1번이 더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식으로 정리를 하면 처음에 a가 있어요. a 값이 있죠. 여기에서 내가 n번째, 예를 들어 다섯 번째의 숫자를 찾고 싶으면 이 d 값을 곱해주는데 곱하기 몇 번을 곱해서 더하냐? n번이 아니라 n-1번을 곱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렇게 하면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우리는 프린트를 해주면 됩니다. 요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요 첫 번째 방법을 실행을 해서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에서처럼 1, 3, 5 입력을 했을 때 13 숫자가 제대로 나오죠. 요거는 식을 이용한 방법인데 이 식이 고등학교 때 가서 수학에서 요 개념을 배울 때 함께 외우는 그런 식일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방법, 이렇게 말고 이 식을 안 쓰고 이번에는 for문으로 풀어볼게요. 원리는 같아요. 자, for문이 몇 번 돌아가냐 하면 for i in len에서 더하는 행위를 내가 n-1번을 더해줘야 되기 때문에 len이 반복되는 값 또한 여기서 n-1입니다.
이 n-1번 동안에 처음에 있던 a 값에다가 원래 있던 a 더하기 d를 해줘서 d 값을 반복하면서 누적시켜주는 거죠. 우리 요렇게 원래 있던 수에서 어떤 숫자를 더해가면서 누적하는 거는 for문 앞쪽에 예제를 하면서 많이 해봤던 형식이죠. 자, 요렇게 하면은 어디에 최종값이 저장이 되냐 하면 A에 최종값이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for문을 끝내고 난 다음에 print A를 해주면 요만큼의 식이 우리 여기서 프린트했던 요 결과와 똑같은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것도 실행을 해서 이번에는 여기서 다섯 번째 말고 여섯 번째 숫자를 찾아볼게요. 그러면 16이 나와야 되겠죠? 1, 3, 6 했을 때 16 숫자가 제대로 나오네요. 문제가 어려운 단어, 뭐 수열이라는 거, 등차 이런 어려운 단어들을 써서 그렇지 코드를 보면은 우리가 평소에 하던 for문으로 숫자 누적하는 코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수 나열하기 2번 문제. 자, 앞에 설명은 비슷하게 설명이 돼 있고 이번에는 이 숫자의 규칙이 2부터 시작을 해서 앞에 있던 수에서 3을 곱해서 다음 수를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다시 3을 곱하고 다시 3을 곱하고 이렇게 이런 수열을 수학에서는 앞뒤 수들의 비율이 같다고 해서 등비 수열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그럼 마찬가지 앞에 했던 것처럼 이 등비 수열의 n번째 숫자를 찾기 위해서 시작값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등비 r값을 집어넣고 몇 번째인지 n을 집어넣어서 몇 번째 수를 출력하는 게 문제입니다. 바뀐 거는 아까는 등차 d였었는데 이번에는 등비 r을 집어넣는 것만 바뀌었고 나머지 규칙은 그대로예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위에 있는 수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수를 찾고 싶다라고 하면은 출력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문제는 여기에서 제가 조금씩만 고쳐서 금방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게 둘게요. 자, 여기서 D를 R로 바꿔주고 여기도 R, R로 바꿔주고 두 가지 방법을 다 풀어볼 건데 첫 번째, 바로 계산을 하는 방법에서는 자, 이번에는 원래 있던 이 A 값에서 숫자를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숫자를 곱해야 되냐? 첫 번째 있던 수에서 이 등비 R을 n-1번 곱하면은 n번째 숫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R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하면 n-3번을 제곱을 시켜줘야 됩니다. 우리 프로그래밍 기호에서 곱하기를 하나 하면은 숫자를 그대로 곱하는 건데 이렇게 두 개를 하면은 r을 n-1번 곱해라 라고 하는 제곱의 뜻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적어주게 되면 a에서 n-1 횟수만큼 r을 곱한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print a까지 주석을 해줘야 되죠. 실행을 해서 문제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2, 3, 7을 넣어보겠습니다. 정답이 제대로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를 주석 처리하고 for문에서 어떻게 변경을 할지 볼게요. for문에서도 n-1번 for문을 반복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식이 a에서 어떤 수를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 r을 점점 점점 해주는 거죠. 그럼 반복을 하면서 r이 계속 계속 곱해지게 되고 결과는 a에 담겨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요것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할 때 우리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숫자를 찾아봅시다. 첫 번째 시작하는 거 2, 등비는 3, 그리고 네 번째 숫자를 찾아라 라고 하면은 54가 제대로 계산이 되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문제를 이해를 했다면 두 번째 문제도 쉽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는 앞에 있었던 1번, 2번 문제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요런 숫자의 배열이 있는데 이 숫자는 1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전에 만들었던 수에 마이너스 2를 곱한 다음 1을 더한다. 그러니까 곱하기도 하고 더하기도 하고 둘 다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입력하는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시작값 A, 곱할 값 M, 더할 값 D, 그리고 몇 번째인지 N. 요렇게 네 개를 집어넣은 다음에 결과를 출력하게 만드는 거죠. 자, 요것도 앞에 문제 두 개를 다 이해를 하셨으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프린트를 쓰는 방법은 안 할게요. 하지 않고 자, for문으로만 문제를 풀어볼 거고 여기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시작값 A, 곱할 값 여기는 M으로 적었으니까 저도 맞춰서 M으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D, D, 여기도 D. 그러면 여기가 M, M으로 변경을 하고 D를 추가를 해줘야 되겠네요.
D, D 이렇게 숫자 4개를 준비를 하고 for문은 마찬가지로 n-1번 진행이 됩니다. 처음에 있던 a 값에다가 이번에는 곱하기 m이죠. m을 하고 더하기 d도 합니다. 이 연산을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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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1번 거치면 내가 찾는 숫자가 여기 a에 담겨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번에도 실행을 해서 여기 있는 숫자 그대로 한번 넣어 볼게요. 첫 번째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1, 8 해서 값을 찾으면 마이너스 85라고 제대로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수열에 관련된 세 가지 문제를 모두 풀어보았는데 아마 코딩 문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이렇게 수학 개념을 가지고 와서 문제를 내는 문제들이 되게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학을 어려워한다고 겁먹지 말고 여기 문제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씩 읽어가면서 힌트를 찾아서 풀면은 실제 수학 문제보다는 이 코딩 문제가 덜 어려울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똑같은 문제라도 수학은 내가 직접 풀어야 되지만 코딩 문제에서는 식만 세워주면은 계산은 우리 컴퓨터가 해주기 때문에 천천히 차분하게 식을 찾아내는 것만 연습을 하면 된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